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 회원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생각해서 이천이십 정기총회를 부득이 온라인 공간을 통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한 해를 평가하고 새로운 한 해를 어떤 계획과 결심으로 활동해 나갈지 논의하는 자리가 바로 총회입니다. 여러분의 이천십구 년은 어땠습니까? 우리는 이천십구 년 한 해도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북미 간 정상이 만난 이후 새로운 상황에 대한 기대도 한편 있었지만 북미 간 협상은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대북 적대와 압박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더욱 답답한 건 남북 관계였습니다. 미국의 눈치만 보고 남북관계 개선의 의지가 전혀 없었던 문재인 정부, 남북 간 교류협력의 좋은 기회들을 미국에게 허락받으러 다니느라 모두 날려버렸습니다. 우린 그런 문재인 정부에 맞서 투쟁했습니다. 한미공조에 매달리지 말고 민족 자주의 정신으로 돌아오라고 호소했습니다. 투쟁하는 과정도 쉽지는 않았습니다. 기만적인 문재인 정부에 맞서 함께 투쟁할 것을 호소하고 제안도 해봤지만 선뜻 나서는 사람을 찾긴 힘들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상황이 갑자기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연합군사훈련도 중단되었지만 우리 정부의 의지로 중단된 것이 아닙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우리는 또다시 각종 전쟁 연습에 우리 안전을 걱정해야 할 것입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투쟁하지 않는다면 연합군사훈련, 무기도입, 한미동맹, 대북 적대 정책 이런 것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무섭게 우리의 삶을 위협할 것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가 어떻게 투쟁하느냐에 따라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에 얼마나 다가갈 수 있을지 아니면 멀어질지 결정될 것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회원님들의 힘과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비록 온라인 공간이지만 다양한 의견을 적극적으로 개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의견들이 우리 단체의 계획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진행되는 사업과 투쟁에 적극적으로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장과 결혼, 육아, 그냥 살아가는 것만도 쉽지 않고 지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더 힘내서 해봅시다. 혼자 하는 건 어렵지만 함께 한다면 서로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총회 자리에서부터 함께 논의하고 함께 결심하고 또 함께 실천해 나갑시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가 꿈꾸던 자주롭고 평화로운 통일 세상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열심히 활동하는 평화통일시민행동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